안녕하세요. 맞춤형화장품, 맞춤형화장품조제관리사 연구소 맞화소입니다. 2020년 제2회 맞춤형화장품조제관리사 자격시험 시행계획이 공고되었습니다. 지난 2월 제1차 시험 이후 8월 특별시험에 이어 10월 17일 제2회 시험이 실시됩니다. 시험 접수 기간은 2020년 9월 7일 10시부터 9월 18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시험 일자는 2020년 10월 17일 토요일입니다. 합격자 발표는 2020년 11월 6일 금요일입니다. 시험 장소는 전국 11개 지역에서 실시됩니다. 서울, 인천, 경기, 대전, 충북, 부산, 대구, 전북, 광주, 제주 지역입니다. 시험 장소는 접수 시에 응시자가 직접 선택이 가능합니다. 응시 자격은 제한 없습니다. 시험 과목 및 시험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시험 과목 및 세부 내용을 살펴보시고 시험 준비에 차질이 없도록 합니다. 과목은 총 4과목이며 첫 번째 과목, 화장품 관련 법령 및 제도 등에 관한 사항, 두 번째 과목 화장품의 제조 및 품질 관리와 원료의 사용 기준 등에 관한 사항, 세 번째 과목 유통화장품의 안전관리 등에 관한 사항, 네 번째 과목 맞춤형 화장품의 특성, 내용 및 관리 등에 관한 사항입니다. 시험 과목별 주요 항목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우선 첫 번째 과목, 기존 화장품법의 이해 과목으로 분류되었던 화장품 관련 법령 및 제도 등에 관한 사항입니다. 주요 항목으로는 화장품법, 개인정보보호법이며 화장품법의 세부 내용으로는 화장품의 입법 취지, 화장품의 정의 및 유형, 화장품의 유형별 특성, 화장품법에 따른 영업의 종류, 화장품의 품질 요소인 안전성, 안정성, 유효성에 관한 내용과 화장품의 사후관리 기준이 포함됩니다. 개인정보보호법 항목의 세부 내용으로는 고객관리 프로그램 운용, 개인정보보호법에 근거한 고객정보 입력, 개인정보보호법에 근거한 고객저관리, 개인정보보호법에 근거한 고객 상담이 있습니다. 두 번째 과목으로 기존 화장품의 제조 및 품질 관리로 칭하던 과목인 화장품의 제조 및 품질 관리와 원료의 사용 기준 등에 관한 사항 과목의 주요 항목으로는 첫 번째 화장품 원료의 종류와 특성, 두 번째 화장품의 기능과 품질, 세 번째 화장품 사용 제한, 원료, 네 번째 화장품 관리, 다섯 번째 위해 사례 판단 및 보고가 있습니다. 각 항목별로 세부 내용은 첫 번째 화장품 원료의 종류와 특성 부분에서는 화장품 원료의 종류, 화장품에 사용된 성분의 특성, 원료 및 제품의 성분 정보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항목인 화장품의 기능과 품질의 세부 내용으로는 화장품의 효과, 판매 가능한 맞춤형 화장품의 구성, 내용물 및 원료의 품질성적서 구비이며, 세 번째 항목은 화장품 사용 제한 원료의 세부 항목으로는 화장품에 사용되는 사용 제한 원료의 종류 및 사용한도, 착향제 즉 향료라고도 불리는 성분 중 알러지 유발 물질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번째 주요 항목인 화장품 관리의 세부 내용으로는 화장품의 취급 방법, 화장품의 보관 방법, 화장품의 사용 방법, 그리고 화장품의 사용상 주의사항이며, 다섯 번째 주요 항목인 위해 사례 판단 및 보고의 세부 내용으로는 위해 여부 판단, 위해 사례 보고의 내용입니다. 세 번째 과목인 기존의 유통화장품의 안전관리 과목인 화장품의 유통 및 안전관리 등에 관한 사항의 주요 항목으로는 첫 번째 작업장 위생관리, 두 번째 작업자 위생관리, 세 번째 설비 및 기구관리, 네 번째 내용물, 원료관리, 다섯 번째 포장재의 관리가 있고, 각 주요 항목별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 주요 항목인 작업장 위생관리의 세부 내용으로는 작업장의 위생기준, 작업장의 위생상태, 작업장의 위생유지관리 활동, 작업장 위생유지를 위한 세제의 종류와 사용법, 작업장 소독을 위한 소독제의 종류와 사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주요 항목인 작업자 위생관리의 세부 항목으로는 작업장 내 직원의 위생기준 설정, 작업장 내 직원의 위생상태 판정, 혼합, 소분 시 위생관리 규정, 작업자 위생 유지를 위한 세제의 종류와 사용법, 작업자 소독을 위한 소독제의 종류와 사용법, 작업자 위생관리를 위한 복장 청결 상태 판단의 내용이 있습니다. 세 번째 주요 항목인 설비 및 기구 관리의 세부 내용으로는 설비, 기구의 위생기준 설정, 설비, 기구의 위생상태 판정, 오염물질 제거 및 소독 방법, 설비, 기구의 구성 재질 구분, 설비, 기구의 폐기 기준이 있습니다. 네 번째 주요 항목인 내용물 원료 관리 항목의 세부 내용으로는 내용물 및 원료의 입고 기준, 유통화장품의 안전관리 기준, 입고된 원료 및 내용물 관리 기준, 보관 중인 원료 및 내용물 출고 기준, 내용물 및 원료의 폐기 기준, 내용물 및 원료의 사용기한 확인 판정, 내용물 및 원료의 개봉 후 사용기한 확인 판정, 내용물 및 원료의 변질 상태 확인, 내용물 및 원료의 폐기 절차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주요 항목인 포장재의 관리 항목의 세부 내용으로는 포장재의 입고 기준, 입고된 포장재 관리 기준, 보관 중인 포장재 출고 기준, 포장재의 폐기 기준, 포장재의 사용기한 확인 판정, 포장재의 개봉 후 사용기한 확인 판정, 포장재의 변질 상태 확인, 포장재의 폐기 절차가 있습니다. 네 번째 과목인 기존의 맞춤형 화장품의 이해 과목인 맞춤형 화장품의 특성, 내용 및 관리 등에 관한 사항의 주요 항목으로는 첫 번째 맞춤형화장품 개요, 두 번째 피부 및 모발 생리구조, 세 번째 관능평가 방법과 절차, 네 번째 제품 상담, 다섯 번째 제품 안내, 여섯 번째 혼합 및 소분, 일곱 번째 충진 및 포장, 여덟 번째 재고관리가 있습니다.
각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 주요 항목인 맞춤형 화장품의 개요의 세부 내용은 맞춤형 화장품 정의, 맞춤형 화장품 주요 규정, 맞춤형 화장품의 안전성, 맞춤형 화장품의 유효성, 맞춤형 화장품의 안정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주요 항목인 피부 및 모발 생리구조에는 피부의 생리구조, 모발의 생리구조, 피부 모발 상태 분석의 내용입니다. 세 번째 주요 항목인 관능평가 방법과 절차의 세부 내용으로는 관능평가 방법과 절차의 내용입니다. 네 번째 주요 항목인 제품 상담의 세부 내용은 맞춤형 화장품의 효과, 맞춤형 화장품의 부작용의 종류와 현상, 배합금지 사항 확인 배합, 내용물 및 원료의 사용 제한 사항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주요 항목인 제품 안내의 세부 내용은 맞춤형 화장품 표시 사항, 맞춤형 화장품 안전기준의 주요 사항, 맞춤형 화장품의 특징, 맞춤형 화장품의 사용법입니다. 여섯 번째 주요 항목인 혼합 및 소분에 관한 세부 내용으로는 원료 및 제형의 물리적 특성, 화장품 배합 한도 및 금지 원료, 원료 및 내용물의 유효성, 원료 및 내용물의 규격 혼합 소분에 필요한 도구기기 리스트 선택, 혼합 소분에 필요한 기구 사용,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 준수사항에 맞는 혼합 소분 활동의 내용입니다. 일곱 번째 주요 항목인 충진 및 포장 항목의 세부 내용으로는 제품에 맞는 충진 방법, 제품에 적합한 포장 방법, 용기 기재 사항이며, 마지막 여덟 번째 주요 항목인 재고관리의 세부 내용으로는 원료 및 내용물의 재고 파악, 적정 재고를 유지하기 위한 발주에 대한 내용입니다. 시험 방법 및 문항 유형을 살펴보면 각 과목당 배점이 다르니 시험을 치르실 때 점수 안배를 잘하시어 문제를 풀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과목인 화장품 관련 법령 및 제도 등에 관한 사항은 선다형 7문항, 단답형 3문항 총 100점의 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과목인 화장품의 제조 및 품질 관리와 원료의 사용 기준 등에 관한 사항 과목은 선다형 20문항, 단답형 5문항 총 250점의 총점을 가집니다. 세 번째 과목인 화장품의 유통 및 안전관리 등에 관한 사항 과목은 선다형만 25문항이며 단답형이 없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과목일 수 있으며 선다형이 좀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총점은 250점입니다. 네 번째 과목인 맞춤형 화장품의 특성 내용 및 관리 등에 관한 사항 과목의 문항 유형은 선다형 28문항, 단답형 12문항으로 과목별 총점은 400점입니다. 과목의 배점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이렇게 총 4과목의 총점은 1000점이며 합격은 총점 600점, 과락 각 과목별 40% 이상의 점수를 얻으셔야 합니다. 따라서 점수 안배를 잘하셔서 시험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시험 시간에 대한 안내입니다. 시험 당일 입실은 9시까지 모두 완료하셔야 합니다. 시험 시간은 9시 반부터 11시 반까지 총 120분 동안 시험이 치러집니다. 총 100문제를 120분 동안 푸는 것이므로 답안지 마킹과 단답형 작성 시간 등을 생각하시어 시간 안배를 잘 계획하시기를 바랍니다. 합격 기준은 총 1000점의 60%인 600점 이상을 득점하고 각 과목별 40% 이상의 득점 기준입니다. 원서 접수는 2020년 9월 7일 월요일 10시부터 2020년 9월 18일 금요일 5시까지 총 12일간 이루어집니다. 시험을 응시하시고자 하시는 분은 날짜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접수 방법은 자격시험 홈페이지를 통한 인터넷 온라인 접수로 이루어집니다. https ccmn kpc OKR에서만 가능하며 단체 및 방문 접수는 불가능합니다. 응시 수수료는 10만원이며 신용카드, 계좌이체, 가상계좌 중 선택하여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응시 수수료 환불은 시험일 20일 전에는 100% 환불, 시험일 10일 전은 50% 환불, 시험일 9일 전부터 시험일 당일은 환불이 불가합니다. 수험표 출력 기간은 2020년 10월 12일 금요일 10시부터 시험 시작 전까지 가능합니다. 장애인 등 응시 편의 제공을 위해 시각뇌병변지체 등으로 응시에 현저한 지장이 있는 장애인 등은 원서 접수 시 장애 유형을 선택해 주시고 이후 별도 공지사항에 따라 편의 제공 신청서 및 증빙서류 제출하시면 되며 세부사항은 자격시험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원서 접수 시 유의사항으로는 원서 접수 시 응시 수수료를 결제한 후 원서 접수 확인해서 접수 완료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진은 최근 6개월 이내에 촬영한 탈모 상반신 사진을 그림 파일로 첨부 제출해야 하며 사진은 JPG, PNG 파일이어야 하며 크기는 150픽셀 x 200픽셀 이상 사명 0dpi 권장 500KB 이하여야 업로드 가능합니다. 반드시 규정에 적합한 사진을 첨부해야 하며 사진 변경은 원서 접수 기간 내 가능합니다. 본인이 아닌 사진 또는 본인 식별이 불가한 사진을 첨부할 경우 시험 응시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원서 접수 완료 후 제출 내용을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원서 접수 기간 내에 취소 후 다시 제출해야 하며 원서 접수 기간이 지난 뒤에는 다시 제출하거나 내용 변경이 불가합니다. 합격자 발표는 2020년 11월 6일 금요일 10시 발표됩니다. 확인 기간은 2020년 11월 6일 금요일 10시부터 2020년 11월 20일 금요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확인 방법은 자격시험 홈페이지 내 합격자 발표 조회 메뉴에서 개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기간 이후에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은 가. 출제문제 이의 신청과 성적 이의 신청이 있으며 신청 방법은 별도 공지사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출제문제 이의 신청은 출제문제 오류, 복수정답, 정답 없음 등 문의를 할 수 있으며 신청기간은 2020년 10월 17일 17시부터 2020년 10월 20일 17시까지입니다. 성적 이의 신청은 과목별 점수 산출 결과 및 합격 여부에 대한 재검토 요청을 할 수 있으며 신청기간은 2020년 11월 6일 10시부터 2020년 11월 9일 17시입니다. 자격증 신청은 자격증에 합격한 자가 합격자 발표일 이후 연중상시 가능하며 자격시험 홈페이지에서 신청 후 결제를 하면 됩니다. 발급 소요기간은 신청 완료 후 약 14일 내외의 기간이 소요됩니다. 발급 수수료는 5,000원입니다. 그 밖에 응시자 일반 유해 사항입니다. 세부 내용이 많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꼼꼼하게 살펴보신 후 시험 응시에 차질이 없도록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관련 유의사항으로 응시자는 전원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라며 시험 전후 고사장 내에 비치된 손소독제 및 세정제를 활용하여 수시로 손을 세척하시기 바랍니다. 고사장 출입 시 발열 및 호흡기 증상 확인을 진행할 수 있으며 유증상자의 경우 격리고사실 응시 또는 귀가 조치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시험 운영 기관은 중앙방역대책본부 중앙사고수습본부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예방을 위한 시험방역관리 안내지침에 따라 시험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상기 내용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확산 상황 및 정부 지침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상기 내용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확산 상황 및 정부 지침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관련 유의사항은 자격시험 홈페이지 CCMM KPC5 KR 공지사항 및 응시자 개별 안내할 예정입니다. 시험 운영기관인 한국생산성본부 자격컨설팅센터는 전화번호 1577-9402이며 홈페이지 CCMM KPC5 KR입니다. 맞화소에서 마지막으로 드리는 응원의 메시지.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화이팅!